폭염 가운데도 하나님께 우선순위를 드리는 예배자들에게 모든 문제에 대한 해답을 주실 줄 믿습니다. 날씨 많이 덥죠? 더워도 견뎌야지 어떻게 했어요? 이겨내야지. 일부 예배가 일곱 시 반에 시작하는데 제가 일곱 시 이십 분쯤 예배센터에 올라와요. 우리 시온 찬양대원들은 그때부터 오기 시작해요. 감사해요. 오늘 여러분이 찬양하니까 얼마나 가슴이 뛰는지 몰라요. 국가적인 해답도 찬양을 통해서 해결해 주셨던 그 하나님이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이 시간에는 물론 예배 시간이지만 찬양대를 세우신 하나님께 시온 찬양대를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심으로 그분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을 올려드리기를 원합니다. 세상을 사는 사람들은 모두 다 행복해지기를 원합니다. 그렇다고 행복을 누리는 것은 아닙니다. 우리 예배자들도요, 행복해지기를 원치 않는 사람 한 사람도 없지요. 그렇다고 우리가 행복을 누리는 사람으로 사는가에 관한 심각한 도전을 하나님이 주십니다. 그렇다면 행복을 누리는 사람은 어떤 사람들일까? 지나온 인류 역사는 행복을 누렸던 대표적인 민족들에 대해서 기억하고 있습니다. 먼저는 유대인입니다. 유대인의 역사를 보면요, 고대 사회는 휴일이 없었습니다. 물론 일주일 주기로 계속 돌아갔지만 휴일이 없던 그 시대에 가장 게으른 민족으로 낙인이 찍혔던 민족이 유대 민족입니다. 세상에 휴일이 없던 때에도 유대 민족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하루를 일상을 중단하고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날은 아무도 일하지 않았습니다. 노예들도 일하지 않았고 짐승들까지도 일하지 않고 쉬게 했습니다. 그리고 모두 다 하나님의 말씀을 깊이 묵상했습니다. 사람들의 상식으로 보면 틀림없이 시간을 낭비해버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을 향해서 인생의 칠분의 일을 낭비해버리는 게으른 민족이다 라고 했습니다. 당시에 거슬러 올라가서 문헌들을 연구해 보면 특히 지성인들이 유대인들을 비난했거든요. 게으른 사람들이라고 몹시 비난했습니다. 하루를 하나님께 나아가 예배했던 유대인들이 사람들의 평가로 시간이나 낭비했던 사람들이었을까요? 그 결과를 보십시오. 유대인들은 가장 잘 사는 나라가 되었고 가장 생산적인 나라가 되었고 가장 돈을 잘 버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지혜로운 민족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이유는 단 하나, 하나님의 마침표와 쉼표를 따라서 안식을 예배로 증명했던 것 때문입니다.
여러분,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다고 그렇게 단편적으로 생각하면 곤란해요. 초대교회의 근거는 그리고 기반은 흩어진 유대인들을 통해서 회복시키는 하나님의 역사가 교회의 시작을 가져왔다는 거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계속 회복시키는 역사인 줄 믿습니다. 다음으로 인류 역사는 행복을 누리게 된 사람들에 대해서 영국인들을 기억합니다. 영국인들의 선조 잘 기억하시지요? 앵글로 색슨족은 해적 출신입니다. 망나니 같은 사람들이에요. 그러나 그들의 손에 성경이 들려지고 그들이 하나님의 마침표와 쉼표를 따라 안식하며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가장 신사의 나라로 변화되었습니다. 그 영국의 커다란 부흥의 역사, 그리고 정신적인 지주들이 되도록 또 영적인 거장들을 탄생하시면서 인류 역사를 움직여 갔거든요. 다음으로 인류 역사가 기억하고 있는 나라는 독일입니다. 독일의 여러분 선조들을 아십니까? 게르만족들은요, 산족 출신이에요. 얼마나 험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그들의 손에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이 들려지게 되고 그 말씀에 입각해서 하나님의 마침표와 쉼표를 따라 안식하며 예배로 나올 때 가장 부지런한 민족으로 변화가 됐습니다. 그리고 종교개혁을 그대로 손에 맡겨줬잖아요. 자, 오늘날 우리 대한민국을 보십시오. 대한민국이 어떻게 오늘날 현재가 있게 되었을까를 지난 백 년의 한국 역사를 전 세계인들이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세계 기독교 역사가 도대체 어떻게 대한민국이라고 하는 이 나라가 이런 번영과 부강을 가져오게 되었을까 연구하면서 거기에 대한 분명한 해답을 제시해요. 그것은 한국 교회가 가진 바른 신앙 때문이었다. 그것은 하나님의 마침표와 쉼표를 따라서 하나님께 안식을 누리는 예배로 인해서 증명된 사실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믿음이 있다 없다, 그리고 믿음을 따라 우리에게 있어서 믿음의 모범으로 세워진다 세워지지 않는다, 대단히 중요해요. 예배 그냥 나와서 형식적으로 예배 시간 참석하고 가는 게 아니고요. 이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를 어떻게 해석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받아야 될 말씀은 하나님의 마침표와 그리고 쉼표입니다. 하나님의 마침표와 쉼표는 행복을 누리는 안식입니다. 하나님의 마침표가 언제 세상에 드러났느냐? 하나님이 창조 사역을 마치면서 하나님이 마치셨다. 그리고 하나님이 쉬셨다. 동시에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나타내 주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마치고 우리가 쉬려고 해요. 우리가 마치고 우리가 쉬려고 하니까 답이 없는 것이지요.
저는 여러분과 함께 늘 하나님의 나라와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건설과 확장을 위해서 기도하면서 늘 그런 생각을 많이 해요. 하나님의 마침표, 하나님의 쉼표를 기억하는가? 하나님이 오늘 본문을 통해서 이 중대한 사실을 가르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엿새 동안 천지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창조가 다 마쳤다고 말씀하지 않습니다. 일곱째 날에 이르러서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세요. 오늘 본문인 창세기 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을 우리 함께 읽습니다. 시작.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어지니라. 하나님이 그가 하시던 일을 일곱째 날에 마치시니 그가 하시던 모든 일을 그치고 일곱째 날에 안식하시니라. 아멘. 대단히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마침표, 하나님의 쉼표를 우리가 세상에 동시에 드러냈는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창조를 통해서 드러나게 되었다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창조는 완전한 하나님의 작품으로 완성된 창조입니다. 그런데 불완전한 사람이 불완전한 인간의 생각으로 하나님의 창조를 접근해서는 안 됩니다. 이렇게 한번 여러분이 생각해 보십시오. 시험을 치를 때마다 늘 경험했을 것입니다. 시험지를 받아들고 열심히 문제를 풀고 그러다 보면 마치는 종이 울리지요. 그때마다 아쉬움이 남지 않습니까? 무슨 아쉬움이 남지요? 조금 더 준비할 걸, 조금 더 잘 파악할 걸. 그러나 하나님의 창조는 인간의 불완전함과는 전혀 차원이 다릅니다. 하나님의 창조는 피조물들을 통해서 완전한 하나님의 작품으로 완성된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하나님의 창조가 하나님이 마치고 하나님이 쉬시는 이와 같은 안식을 통해서 불완전한 우리를 완성시키신 그 하나님이 바로 우리의 모든 부족함을 채우시는 것을 안식을 통해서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믿으시면 아멘 하세요. 오늘 우리의 생각을 좀 걷어내야 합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여러분의 생각대로 마치고 여러분의 생각대로 쉬면 아무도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받아들일 수가 없어요. 오늘 이 예배가 하나님이 마치시고 하나님이 쉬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마침표와 쉼표를 세상에 드러내시면서 우리에게 창조의 완성인 안식에 대해서 창조 때부터 주셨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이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인데요. 창조의 완성인 안식을 이해해야 합니다. 여러분, 언어의 한계를 인정해야 돼요.
우리말로 다 해석되면 무엇이 걱정이겠어요? 안 돼요. 그 어떤 언어도 완전하게 모든 사람을 다 이해시킬 수 있는 그런 완전한 언어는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구약 성경을 기록하실 때 히브리어를 선택하셨습니다. 히브리어에는 하나님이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행하실 일에 관한 내용들을 매우 충실하게 담아냈습니다. 그 단어 가운데 하나가 안식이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샤바트라고 하는 이 히브리어가 안식입니다. 그런데 이 단어의 이 바탕이 일의 중지의 의미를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제가 안식하면 여러분은 일의 중지라고 말씀해 주세요. 안식. 자, 중요합니다. 왜 하나님이 마침표를 찍으시고 쉼표를 그냥 휴식이라고 말, 말씀하지 않고 이 일을 중지하는 거라고 말씀하셨을까? 그것이 안식이라고 말씀하셨을까? 안식은 일상을 중단하고 하나님을 충분히 받아들이라는 하나님의 요구가 담겨 있는 단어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예배가 일상을 중단하고 하나님을 충분하게 받아들이는 안식을 증명해낼 수 있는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배 얼른 해치우고 어디 다른 일 아니에요. 그럴 수 있어요. 그러나 이 시간에 내가 하나님을 충분하게 받아들이는 이와 같은 하나님의 요구를 우리가 얼마만큼 예배를 통해 드러내는가라고 하는 것입니다. 목사가 설교를 잘해야 되겠지요. 그러나 하나님의 의미를 잘 전달해야 할 것입니다. 잘 받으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을 충분하게 받아들이는 이 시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무엇을 요구하시느냐? 안식은 변화된 활동을 요구하십니다. 이 변화된 활동이 바로 첫 단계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예배입니다. 예배가 없이는 아무도 하나님을 충분하게 받아들일 수 없습니다. 다음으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선한 일입니다. 선한 일이죠. 주일 예배 마치면 선한 일 하셔야 돼요. 평상시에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사역을 감당하는 것 매우 선한 일 아니에요. 그 다음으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이 거룩한 교제인 코이노니아입니다. 초대교회가 설립되고 난 이후에 이방의 교회들을 향해 가장 뚜렷하게 하나님이 요구하셨던 것이 거룩한 교제인 코이노니아로 드러났습니다. 중요해요. 제가 오늘 이 예배 때는 좀 아픈 얘기를 좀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 교회 역사 얘기를. 이번에 현재 안수 집사님이에요. 교회 설립 전부터 위원으로 수고 많이 하신 분입니다. 인품도 훌륭하시고 나 그분도 지금 존경해요. 그러다가 그분의 부인이 그냥 곁길로 가서 예배를 잃어버렸습니다.
교회 역사를 존중하면서 일꾼들을 세워요. 가족이, 부인이 교회 출석 안 하니까 이분을 어떻게 일꾼으로 세울 수가 없어요. 가슴이 찢어지는 것 같아요. 찢어지는 것 같아요. 생각해 보십시오, 여러분. 그분처럼 수고 많이 하고 정말 다른 건 다 하나님께서 정말 칭찬받을 만한 그런 요소가 있는데 가족이 예배를 잃어버렸어요. 예배 잃어버리니까 뭐 실상 다른 거 다 잃어버린 것이죠. 한번 생각해봐요. 오늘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복을 받는다는 사실을 여러분 믿습니까? 오늘 여러분에게 계속적으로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것은 안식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가 복을 받아요. 안식은 변화된 활동을 요구하시는 하나님 앞에 말씀을 붙잡고 서는 거예요. 잘못 받으면요, 명분 따져요. 명분 따져요. 나는 그분이 한 번도 명분을 따지는 거 본 적이 없어요. 본 적이 없어요. 내가 그분 만나서 가슴이 아프다. 가슴이 아프다. 한 번도 명분을 따지는 거 본 적이 없어. 단지 저와 아내가 아무도 모르게 그분을 여러 차례 주중에 방문하고 뭐 최근까지 계속 갔던 일입니다. 한 사람이 하나님의 변화된 활동을 요구하는 안식에 이르도록 교회가 세워진 줄 믿습니다. 문제는 결론이에요. 결론이에요. 오늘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말씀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될까? 오해하지 마세요. 안식은 일상을 중단하고 쉬는 것이 아닙니다. 변화된 활동을 통해서 하나님이 복 주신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하나님이 행복을 누리게 하신다는 것이죠. 더 중요한 것은 이 안식이 하나님의 창조 질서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 질서라는 것은 누구든지 사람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따라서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동의가 되시면 아멘 하세요. 사람은 누구든지 창조 질서인 안식하며 살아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님은 창세기 이 장 삼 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그 일곱째 날을 복되게 하사 거룩하게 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그 창조하시며 만드시던 모든 일을 마치시고 그날에 안식하셨음이니라. 아멘. 교회 역사에 보면요, 우리가 하나님을 대표하는 존재로 지음을 받았잖아요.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따라서 살지 못하면 과연 우리의 인생이 무슨 의미가 있을까? 저에게 지나친 자존감일까요? 우리가 교회 때문에 존재하는 거 아닙니까? 교회 때문에 우리가 존재한다면 교회는 나라와 민족과 함께 존재합니다. 미워 죽겠어요. 진짜 미운 말 그걸 어떻게 다 하겠어요? 전 세계가 떠들고 있는데. 그러나 이것보다도 훨씬 더 그 아픔을 우리가 다 겪었어요. 그때 한국 교회는 어떻게 대처했습니까? 우리 민족들이 참지 못해서 일본을 불바다로 만들어 버리겠다. 밤낮으로 엎드려 기도하는 한국교회의 성도들은 하나님, 일본을 은혜의 바다로 만들게 해주시옵소서. 여러분, 이 시대에 한국교회 기도가 무너지고 있습니다. 무너지고 있습니다. 기도가 무너지고 있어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다시 밤낮으로 국가적인 문제 해답을 주실 하나님 앞에 기도가 회복되어야 한다는 것이 십사 년을 훌쩍 넘은 시작에서부터 있었습니다. 중요해요. 그때는요, 믿음이 없는 한국교회 성도들도 새벽마다 와서 교회 마룻바닥에 눈물자국 흘렸거든요. 지금은 눈물을 흘리며 기도할 때입니다. 안식은 주일에 구별되어 하나님 앞에 예배에 나와서 하지만 그 안식은 일상으로 연장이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얼마나 중요한 내용들을 오늘 우리가 안고 있는지. 그렇다면 왜 하나님이 이렇게 안식을 거룩하게 하셨을까라고 하는 문제입니다. 오늘 우리는 잘 알고 있는 한 단어를 좀 꿰뚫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거룩이 도대체 무엇일까? 방송실 뛰어넘어요. 거룩이 도대체 무엇일까? 얼마만큼 복 주셔서 거룩하게 하실까라고 하는 문제에 대해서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은 구별되다 그리고 잘라내다는 뜻이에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안식하기 위해 방해되는 모든 불신앙의 요소들을 잘라내야만 안식하는 자들로 구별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주일은 우리의 마음대로 사용할 수 있는 날이 아니요, 우리의 마음대로 사용할 수 없는 날로 구별이 됐습니다. 그래야만 변화된 활동을 요구하시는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게 된 것이지요. 교회 설립되는 가운데 한 사람의 예배자가 그렇게 중요하더라고요. 사실입니다. 한 사람의 모험이 그렇게 중요하더라고요.
너무 중요해. 한 사람의 모범이 너무 중요해. 예배 마치면 어떤 한 분이 계속 주일마다 없어요. 내가 파악을 해서 물었습니다. 주일마다 예식장 가는 거예요. 여러분, 주일이면 우리가 만날 사람이 얼마나 많은 줄 알아요? 우리가 한 사람 만나면 어떤 변화가, 결과들이 나타나는 줄 압니까, 여러분? 어디 한정된 장소에 우리가 머무르는 게 아니고 계속 사람을 만나는 거예요, 사람. 제가 그랬어요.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다 잃어요. 가진 것, 지금 현재 있는 것 다 잃어요. 다 잃어요. 그분이 받았으면 우리 교회에 계시겠죠. 못 받아요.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이요, 얼마나 중요한 것일까? 여러분, 하나님의 창조 질서인 안식을 따라서 살며 안식을 누리며 행복을 누리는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왜 하나님이 거룩하게 구별하시고 그날 복을 주셨을까? 거룩이라고 하는 이 구별된 날에 대해서 오늘 우리가 삶을 통해서 경험해야 합니다. 주일의 일상을 중단하고 변화된 활동을 통해서 하나님께 나와 안식하는 자에겐 더 많은 손해가 아닌 더 많은 복을 주시기로 하나님이 작정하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것이 믿음이죠. 그러면 아마 그럴 수 있을 거예요. 김 목사 당신이 세상 물정을 몰라서 그렇지. 그럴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 나라를 가르치고 전파하실 때 제자들과 무리들이 너무 답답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뭐라고 하셨죠? 하나님은 너희의 머리털까지 센 바 된 전능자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이 시대에 사람은 사람을 모르지만 오늘 예배를 준비하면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오늘 예배자 한 사람 한 사람들이 말씀 받고 이 말씀을 삶으로 증명해 낼 수 있는 복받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명분을 따라 사는 세상 속에 사는 사람이 아니요, 믿음을 따라서 세상을 변화시키고 뒤집어 놓는 서말의 가루 속에 한 줌의 누룩이 되는 안식으로 삶을 증명하는 예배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그래도 우리 교회는 기도하는 교회라고 정평이 나 있더라고요.
그러나 여러분, 기도의 자리를 너무 비워두는 것은 기도의 제목이 너무 없다는 것과 등식이 성립된다는 것이 교회의 모든 일에 대한 그 교회의 연구학자들이 밝혀놓은 명백한 근거입니다. 여러분, 기도의 제목이 있습니까? 오늘 이 안식을 누리는 이 시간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말씀하시면 받으셔요. 저는 새벽마다 나와 기도하면서 한 분 한 분 정말 사람의 입장에 생각했을 때 너무 아픈, 그냥 주일에 마주쳐도 너무 죄송스러운 마음이 커요. 그게 무슨 내 잘못입니까? 여러분의 잘못입니까? 그러나 하나님이 오늘 우리를 통해서 이 말씀을 주시면서 예수님이 하셨던 말씀에 대한 내용들이 가슴에 새겨지도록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마태복음 십일 장 이십팔 절을 함께 읽습니다. 시작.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아니, 쉬면 쉬면 못해요. 쉬면. 그러나 내게 와서 쉬면, 안식하고 하나님의, 하나님을 충분하게 받아들이면 하나님이 보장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결론적으로 우리는 이런 말씀을 받아요. 읽습니다. 시작. 하나님의 마침표, 하나님의 쉼표인 안식을 누리라. 이 말씀이 미 대륙에서 전연 치유의 역사를 만들어냈거든요. 아마 건강 때문에 염려하지 않는 현대인들이 한 사람도 없을 것입니다. 전인 치유의 창시자인 그랜저 웨스트버그는 그의 경험으로 이런 고백을 남겼거든요. 읽어볼까요? 시작. 사람이 가장 건강할 때는 주일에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릴 때이다. 이럴 때 믿음이 있다면, 그래요 하나님, 건강뿐이겠습니까? 여러분, 건강뿐이겠습니까? 하나님이 안겨주시는, 또한 안겨주시고자 하는 일들을 여러분에게 안겨드리는 안식의 시간이 되고 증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간 기도합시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육백이십팔 명의 잠재적 신자, 그 잠재적 신자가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따라 안식을 누리며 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